그런데 아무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알려주셔도 인간 우리들이 스스로 이렇게 잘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믿으려고 하질 않아요. 그게 왜냐면은요, 사람마다 이 세계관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계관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보고 이해하는 관점이나 시각 틀을 얘기하는데, 많은 사람, 모든 사람들마다 나름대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경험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머리 인식돼 있다는 얘기죠. 그 경험을 토대로 해서 자기들이 눈으로 보는 것만 가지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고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 세계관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눈으로 보는 것만이 다가 아니란 얘기죠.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이 보이지 않는 이 어마어마한 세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가보지 않은 나라가 얼마나 많고 경험해 보지 않는 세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만 해도. 그런데 만약에 거기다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까지 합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닌 거예요. 그거보다도 더 어마어마한 세계를 놓치고 있다는 겁니다. 갇혀있는 세계관 속에 있다 보니까 아무리 하나님 더 큰 세계관의 얘기를 해도 이게 받아들이지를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한계를 먼저는 벗어내야 되는데, 자, 예를 들면은요, 동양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세계관입니다. 요거는 자, 여기 이제 물질 세계가 있고, 이제 여기 창조자. 그러니까 근데 어떤 조물주라는 존재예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인격적인 존재라기보다는 비인격적이면서 영적인 능력을 가진 어떤 조물주와 같은 그런 막연한 신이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는 선하거나 악한 영들이 있다. 또 자연의 영들도 있고 조상의 영들이 있다. 이렇게 믿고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인간은 이러한 세계를 접하고 있으면서도 이 세계를 잘 몰라요. 그런데 아는 자가 누구냐? 이 무당이라고 하는 사람들, 신접하는 사람들 통해서 이 세계를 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동양 사람들의 세계관입니다. 자, 그러면은 서양 사람들은 또 어떠냐? 서구 사람들은 좀 우리와 달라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오랫동안 오래전에 이제 기독교 문화에 익숙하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알고 있습니다. 그걸 이제 초자연과 자연의 이렇게 영역으로 나누게 되는데, 하나님의 존재가 있고 또 그 밑에 천사와 마귀들, 악마들이 있다라고 이제 믿고 있어요. 서구 사람들은 뭐가 또 이게 중요하냐면은 종교 영역하고 과학의 영역을 굉장히 확고하게 구분을 짓습니다. 과학의 영역과 이것을 분리하다 보니까 예를 들면은요, 진화론과 창조론이 있는데 과학의 영역에서는요, 창조론을 다루려고 하지 않아요.
왜? 이것은 종교의 영역이기 때문에 아예 분리를 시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이 과학의 영역에다가 창조론을 얘기해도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얘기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그냥 당신의 종교의 영역입니다라고 완전히 분리시켜 버린다는 거예요. 이 서구 사람들의 세계관 속에서는 이 종교의 영역과 과학 영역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이 얘기를 아무리 얘기하고 싶어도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이미 선을 딱 그어놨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서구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기가 쉽진 않다는 얘기죠. 자, 성경적인 세계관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영역이 있고 또 천사들의 영역이 있죠. 천사들은 가운데는 하나님의 천사들도 있지만 타락한 천사들도 있습니다. 그들이 마귀, 사단, 귀신이 되어가지고 또 인간을 괴롭히기도 하고, 이게 이제 그리고 사람들과 만물의 영역이 있고, 이게 바로 이제 성경적인 세계관이죠. 이러한 세계관을 갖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이 무너져야 되는데, 이게 왜냐면은요, 이 경직된다는 거죠, 세계관이. 그건 왜냐? 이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자꾸 생기기 시작하고 또 이성의 어떤 합리화, 어떤 내가 책을 보거나 뭔가 다른 어떤 이론을 습득해가지고 알게 된 이런 모든 이성의 작용들이 합리화를 시켜가지고 이게 아주 딱딱하게 굳어지는 거예요. 여기는 절대 깨트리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튕겨나와요. 아무리 다른 얘기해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나 이성의 어떤 내가 합리화, 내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인해 가지고 다른 지식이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고집이라든가 강팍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게 웬만해서는 깨지질 않습니다. 근데 이것을 깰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뭐냐? 바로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복음이 들어가게 되면은요, 이게 깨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계관을 깨트릴 수 있는 방법은 먼저 성경적인 세계관을 가져야 됩니다. 성경적인 세계관은 크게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세상과 나를 보는 것이 성경적 세계관인데, 먼저 첫 번째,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과 인간을 창조하셨다. 이 창조에 대한 부분을 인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인간의 타락으로 인한 죄로 인간은 멸망하게 되었다. 타락, 인간의 타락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되고, 그런 타락한 인간을, 죄로 인해서 멸망한 인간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우리를 구속해 주셨다. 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창조, 타락, 구속, 요 세 가지를 성경적 세계관의 가장 큰 틀이라고 합니다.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이제 모든 세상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1번 하나님께서 천지만물과 인간을 창조하셨다. 이러한 명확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습니까? 진화론이라고 하는 것이 틈탈 수가 없고, 두 번째, 인간의 타락으로 인한 죄로 멸망하게 되었다. 아, 죄값으로 인해서 인간이 고통당하고 결국은 죽게 되었고, 그 죽음 이후에도 또 둘째 사망, 영원한 지옥에서 고통받게 되는구나. 거기에 대해 분명한 답이 그냥 싹 나와버려요. 그리고 그러면 어떡할까? 이 죽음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나? 바로 예수 믿는 것밖에 없다. 그러니까 딱 답이 딱 나오는 거죠. 너무나 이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으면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세계관들이 다 무너뜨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적 세계관을 창조, 타락, 구속, 그래서 완성까지 이룬다. 그래서 창조, 타락, 그러니까 인간은 하나님의 창조물이었는데 타락했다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속함을 받아가지고 이제는 원래 형상대로 완성되는, 이게 바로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세계관의 싸움은요, 무신론과 유신론, 또 자연주의, 초자연주의, 진화론, 창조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창조, 타락, 구속을 반대하는 그런 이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와 이제 서로 대치하고 있는 어떤 의미에서 현대에는 이런 세계관의 싸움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세계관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그냥 인간들이 만들어낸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세계관, 성경적인 세계관을 반대하는 그런 세력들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악한 영들입니다. 그들이 자꾸만 이러한 다른 세계관을 만들어내는 거죠. 하나님의 어떤 세계관에 반대하는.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보면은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추지 못하게 함이니. 그러니까 이 세상 신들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한다는 거예요. 아, 성경적인 세계관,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다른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계속 미혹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마음을 혼미케 하다 보니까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적인 세계관을 완전히 정면으로 부정하게 만드는 그런 일도 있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아주 유사한 것을 가지고 와서 혼동을 시킵니다. 다른 이방 종교라든가 또 거짓 선지자, 이단, 적그리스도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마치 이것이 진리인 양, 그것이 하나님인 양, 이것이 예수인 양 알게 해서 혼돈시켜서 미혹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진리를 계속 은폐시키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은 죄를 지은 사람의 죄사함 받을 수 있는 방법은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의 피의 공로 의지해서 너무나 간단하잖아요. 그런데 이 악한 이 세상 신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야, 그렇게 큰 죄를 어떻게 한 번에 말 한마디로 네가 회개했다고 해서 없어지겠냐. 아니야. 죄값을 지불해야 돼. 너는 그 고행을 해야 돼. 그 죄에 해당하는 만큼 거기에 따르는 고행을 해야지만이 너는 그 죄를 사할 수 있어. 라면서 계속해서 회개하지 못하도록 진리를 은폐하는 일도 바로 악한 영들이 하는 일입니다. 이게 계속 마음을 혼미시킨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세계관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만들고, 그로 인해 결국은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그 영혼에 비치지 못하도록 막는다는 것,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적인 세계관을 방해하는 그런 사상들을 하나하나 알고 이겨내야 되는데, 그 가운데는 하나님의 인격성과 주권을 부정하는 무신론이라든가 범신론, 신은 없다, 하나님은 없다, 그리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다, 그리고 뭐 진화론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어떤 주권, 창조나 이런 모든 인격을, 주권과 인격을 부정하는 그런 사상들이고요. 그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계속 이제 인정을 합니다. 신성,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또 그러니까 예수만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인간도 하나님이 될 수 있다. 뭐 이러면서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유일성을 파괴하는 그 일도 하고 그런 사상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믿음에 의한 구원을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행위로 구원받아야 된다. 고행을 해야 되고 수도를 해야 되고 어떤 깨달음이 있어야지만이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그 구원의 방법을 복잡하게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아예 엄두도 못 내게 만들어서 아예 포기하게 만들어 결국은 이도저도 아니어서 이 땅 그냥 있는 육신에 있는 대로 살다가 짐승처럼 그냥 죽어가는 존재로 전락시키는 이러한 일들도 세계관을 방해하는 그런 사상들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하나님과의 어떤 인격적인 교제를 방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복신앙, 하나님은 복 주시는 분이다. 그러다 보니 다른 뭐 이방신들처럼 그 우상을 숭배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그런 복을 주는 그런 존재로만 아는 그런 기복신앙도 하나님과 어떤 인격적인 그런 교제를 완전히 방해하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는 목적이 우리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걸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기복신앙을 만들어서 인간들을 또 혼미케 만듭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막 그 무의식 상태로 빠져들어가 가지고 뭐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진다라면서 자기 인격을 완전히 놓는 그런 것도 굉장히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신비주의 같은 거, 그런 것들도 경계해야 되죠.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신데. 그 다음에 죄의 문제를 은폐하여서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한다. 회개하는 것 대신에 뭔가 깨달아야 돼, 선행해야 돼, 이런 복잡한 길을 인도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결국은 포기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절대적인 진리를 부정하고 모든 것을 상대화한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날은 특히 더 그래요. 절대적인 진리가 없어요. 사람들도 예전에는 도덕이나 윤리라고 하는 것이 절대적인 기준이 되었는데 지금은 그것조차도 절대적인 기준이 없습니다. 상대적이에요. 예를 들면은 그 성 정체성 같은 경우도 원래 자기가 남자나 여자로 태어났는데 나는 그것이 절대적인 것으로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이 성도 바꿀 수 있네. 이러다 보니까 이것이 상대화 돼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 막 남자, 여자 두 가지 성이 있었던 것이 이제는 뭐 여러 가지의 성별이 나오게 되고, 그런 것들은 계속 절대적인 진리를 부정하면서 모든 것을 상대화시키는 거예요. 어느 것도 절대적인 것이 없다는 겁니다.
다 생각하기 나름이고 사람마다 입장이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진리가 아니라 이런저런 모든 것들이 다 진리가 될 수 있다. 이런 뭐 철학, 논리, 상대주의 이런 것들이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그 세계관들이 다 무너지고 있는 것이죠. 예. 자, 그래서 세계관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방법이 없어요. 성령의 역사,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되는데 복음, 말씀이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전도자를 통해서 말씀이 전해지고 복음이 전해지고 성령의 역사가 들어가다 보면은 그제서야 이제 이게 균열이 생깁니다. 환경을 통한 하나님의 섭리 이런 것을 통해 가지고 균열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는 인간의 힘으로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 믿게 된 거 우리가 어떤 전도자가 나에게 말씀을 전하고 전도해서 된 것 같지만은 그 이면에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예요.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그리스도라 시인할 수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예수를 내가 영접을 하고 인정하는 것조차도 성령께서 하신 일이거든요. 그게 또 그 얘기 결국 뭐냐? 성령이 역사해야지만이 이 완악하고 고집스럽고 딱딱하게 굳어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본주의적인 세계관이 무너진다는 얘기입니다. 변화가 온다는 얘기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인 것이고 또 복음만 전하는 게 아니잖아요. 전도한 사람들을 위해서. 끝까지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성령이 역사해 주셔서 그 사람의 마음을 돌이켜 주세요. 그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버리고 하나님의 지식을 받아들이게 해주세요 라고 계속해서 기도하면은 그 기도가 응답이 되어가지고 전혀 예상치 못했던 그런 환경을 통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예수를 믿게 되죠. 그런 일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보게 됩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세계관, 인본주의적인 세계관, 하나님을 도전하려고 하는 이런 세계관에서 세계관을 부실 수 있는, 무너뜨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하나님 말씀, 성령의 역사밖에 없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전도해야 되고 복음을 전해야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끊임없이 성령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고린도후서 10장 5절에 보면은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이게 다 이제 하나님 말씀을 도전하는 그런 세계관들이라는 거죠. 모든 이론을 다 무너뜨려야 됩니다. 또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교만들을 다 내려놓고 나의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는 얘기죠. 이러한 과정이 지나가야지만이 우리는 비로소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 운동력 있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된다는 얘기죠. 사도 바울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론, 하나님을 아는 걸 대적하여 높아진 것들을 다 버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가 그 예수를 만나기 전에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 만나기 전에는 어떤 상태였습니까? 율법으로는 정말로 따라올 사람이 없는 그런 최고의 권위자였고, 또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배경이나 또 유대교의 어떤 그런 지위라든가 그런 걸로 봤을 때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던 지식은 엄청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잘못된 지식으로 인해서 율법주의적인 그런 사고방식, 그걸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예수를 알지 못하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자가 바로 사울, 그러니까 바울 전에 사울이었는데, 그가 예수를 만나고 보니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나의 모든 지식은 배설물과 같구나. 이건 아무 시작될 의미 없는 거구나. 그러면서 고백한 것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모든 이론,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했던 거 다, 교만했던 거 다 버리고 모든 생각